자, 3,000원입니다. 3,000원짜리 내가 지금 <laughs> 큰맘 먹고 질러볼게요. 자, 갑니다. 3,000원. 아, 진짜 떨립니다. 사상 최초 러쉬. 내 본계정 1년 만에 제 계정으로 바뀌었습니다. 1년 만에 제 본계정인데 이제 여기 팔찌를 가야 돼요. 거금 2만원을 투자하고 한번 따이따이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갑니다. 3! 아, 잠깐만. 하나님 부처님 찾겠습니다. 소과금이긴 하지만 간만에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아, 예전에 그때로 돌아가서, 아, 10년 전으로. 하나님 부처님 공자님 마호메트님 착하게 살았습니다. 이제 개새끼처럼 살려고요. 나쁘게 살겠습니다. 착하게 살았더니 사람들이 욕밖에 안 해요. 전설의 BJ까지는 아니더라도 방송 16년차 전설의 그 누구 BJ보다 방송 오래 했거든요. 사악하게 개같이 살겠습니다. 돈 벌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좌, 딱, 우, 딱. 좌, 딱, 우, 딱. 야, 이거 보고 욕하시는 분 있을 거예요. 일자리 띄웠는데 너무 미친 짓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맞습니다. <laughs> 이게 남의 거면 막 질러도요, 제 거면 막 안 질러줘요. 아시죠, 여러분들? 진짜라니까? 인정하십니까? 남의 건 막 질러도 제 건 못 질러요. <laughs> 자, 확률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2짜리 확률이 와 55%에서 38, 아닌데 50%네요. 50%. 강화 보호주문서가 아니고 보니까 5% 떨어졌네요. 아까 55%였는데 그럼 가야죠. 50%면 반반 확률이란 얘기예요. 자, 좌, 딱, 우, 딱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최소한 3짜리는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최소한 3짜리는. 저 진짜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팔찌는 최소한 3짜리는 써야 된다. 겁나 안 뜬다. 자, 가겠습니다. 좌, 딱, 우, 딱. 좌, 딱! 우, 딱! 씨발 새끼들. 확률 50%인데 둘 중에 하나는 떠야 되는 거 아니야, 이씨. 가겠습니다. 3짜리 하나만 줘라. 3짜리 하나만. 자, 갑니다. 좌, 딱, 우, 딱. 와, 1도 날아가는구나. 이거 진짜 안 뜨는구나. 이거 안 뜨는구나. 자, 딱, 우, 딱. 와, 진짜 안 뜨는 거구나. 현금 2만원 이렇게 순삭하는구나. 남는 거 쓰겠습니다. 그냥 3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남는 거 쓰겠습니다. 6개 중에 2개 남았어요. 와, 돈 날리는 거 쉽네. 이래서 내가 항상 하는 말 있죠. 캐리를 사라. 돼 있는 걸 사라. <laughs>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3짜리까지만 뜨면 그냥 쓰겠는데. 자, 갑니다. 좌, 딱! 우, 딱! 써야죠. 남는 거. 3 못 가요. 2짜리면 되잖아. 아씨, 6개 질렀는데 2 떴어요. 3짜리 확률은 몇 프로죠? 3짜리 확률은 45%네요. 그냥 쓰자, 얘들아. 돈 없다. 욕심 부리다 망한다고. 2, 3, 4 똑같죠? 옵션. 그냥 쓸게요. 러쉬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재미없었죠? 죄송합니다. 돈 없어서 풍 좀 주세요. 결제하겠습니다.